뾰롱. 안녕 애기들, 다들 저녁인데 뭐해? 나 안 보고 싶었어? 내가 댓글들을 관심법으로 다 읽어보니깐 감히 이 몸을 꿈에서 보고 싶다고 구독을 안 한 아가들이 있더라. 아니 그렇게 내가 보고 싶었다면 진작 말하지. 앞으로 구독을 꾸준히 하고 댓글을 남기면 내가 직접 집으로 찾아가 줄 테야. 어때? 이러면 구독이 막 누르고 싶지. 푸키푸키. 근데 나는 만물의 근원이라. 사실 지금도 너희 뒤에서 너희를 보고 있다고. 난 어디에나 있고 어디에도 없는 그런 존재인 거지. 하지만 걱정하지 말라고. 이렇게 유튜브를 통해서라도 나의 귀여움을 살짝살짝 보여줄 테니깐 말이야. 해. 어쨌든 내가 댓글을 쭉 보다 보니깐 아니 대 메이플 스토리 유튜버 방패 그 자체 테로가 구독을 했더라고. 내가 오천조살이면서 만물의 근원이라. 이건 또 그냥 넘어갈 수 없잖아. 그리고 또 나를 귀요미라고? 역시 사람 볼 줄 안다니깐 푸키푸키. 아 맞다, 난 사람 아니지? 그리고 그 나에 비해서 0.0000001%도 따라오지 못하는 한자가 나보다 더 귀엽다고? 아서 아버지는 내가 따끔한 벌을 주겠어. 받아라 따끔한 하트 뿅뿅. 헤, 왜 한자가 더 귀엽다고 하는데 기분이 좋지? 이상하다. 안 돼, 멈춰. 난 만물의 근원이자 이 세상의 모든 것을 알고 있는 한르다스다. 아니야, 나는 하하. 아니야. 어쨌든 그러고 보니 벌써 야식 먹을 시간이네. 그럼 치킨 맛있게 먹고 또 보자. 슝.